서울시청역 인근 역주행 참사 후 이틀이 지났지만 사고 현장에는 그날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국화꽃이 수북히 놓인 가운데 희생자를 추모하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진심 어린 마음으로 사고로 희생된 누군가의 아빠, 누군가의 자식을 애도하고 있습니다. 평범한 시민의 일상을 뒤흔든 이번 참사에 현장에서 만난 시민들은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사고라며 안타까워했습니다.
뉴스에서 봤는데 어, 와서 직접 보니까 진짜 가슴 아픈 거예요. 남의 일이 아닌 것 같아. 좋은 데 가서 편히 쉬라고.
제 그 지인한테 일어난 일은 아니긴 한데 뭐 충분히 일어날 수도 언젠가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좀 무섭기도 하고 어 되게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피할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하는데 그럴 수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되게 무기력해지는 것 같고 이 사건이 어, 왜 일어났는지도 알고 싶어요.
아직 사고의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날의 아픈 기억은 시민들에게 또 하나의 상처로 남게 되었습니다.